성인은 다투지 않는다. 이에 천하가 성인을 맞서 다투거나 이길 수가 없다. 남을 잘 부리는 사람은 남 밑에 머무르기 마련이다. 잘 싸우는 자는 노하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싸우지 않는다. 부드러운 것이 세상을 지배한다. 굽히지 못하는 상한 군대로 천하를 다스릴 수 없다. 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최선을 다해서 구부려라. 진정으로 옳은 자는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는다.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다. 스스로 칭찬하는 자는 오래가지 못한다. 이는 한쪽 다리로 오래 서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가장 완전한 것은 어딘가 모자라 보인다. 가장 충만한 것은 텅 비어 있다. 구부러진 것이 온전히 남는다. 물보다 센 것은 없다. 물보다 약한 것도 없다. 선한 행동은 사람들 속에서 진정한 친구를 얻게 한다. 바다가 모든 물의 왕이 되는 것은 자신을 낮추기 때문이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그러므로 사람들 위에 서고자 한다면 반드시 겸손하게 말하고 몸을 낮추어야 한다. 아는 체하는 것은 병이다. 병을 병으로 알아야 병이 되지 않으며 현명한 사람은 병이 없다. 그것은 자기의 병을 병으로 알기 때문이다. 없애고자 한다면 반드시 먼저 그것을 흥하게 해야 한다. 빼앗고자 한다면 반드시 먼저 내주어야 한다. 나를 함부로 하는 사람을 물처럼 흘려보내야 한다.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으면 굳는다. 만물과 초목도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지만 죽고 나서는 뻣뻣해진다. 굳고 강한 것은 죽음에 가깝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삶의 기운이다. 강한 것은 아래에 머물고 부드러운 것은 위에 있는 것이 순리이다. 스스로 자랑하지 않을 때 오히려 그 이름이 오래 기억된다. 옥처럼 빛나고자 노력하지 말고 돌처럼 투박해져라. 나만 뒤처진다고 낙심하지 말라. 나 빼고 주변 사람들이 대단해 보일 때가 있다. 현란한 겉모습에 절대로 속지 말라. 화려한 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한다.
화려한 소리는 사람의 귀를 멀게 한다. 화려한 맛은 미각을 마비시킨다. 화려한 물건은 사람이 어리석게 행동하도록 종용한다. 착한 자는 말에 능하지 않고 말에 능한 자는 착하지 않다. 아름다운 말은 믿음직스럽다.